시청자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음성군정뉴스를 시작하겠습니다. 음성군 체육회가 국민체육진흥법 일부 개정법률 개정으로 지방자치단체장의 체육회장 겸직 금지에 따라 민간 체육회장을 선출하기로 했습니다. 음성군 체육회는 지난 10월 25일 이사회 및 임시총회를 개최해 선거 관련 규약 개정과 회장 선거관리 규정을 제정해 충청북도 체육회의 승인을 받았으며 민간체육회장 선출을 위한 음성군 체육회 선거관리위원회 회의를 지난 12일 음성군청 2층 상황실에서 개최하고 선거관리위원 위촉장 수여와 위원장도 선출했습니다. 이에 따라 민간체육회장 입후보자는 2020년 1월 4일에서 5일까지 2일간 후보자 등록 신청서와 구비 서류를 갖추고 기탁금 2천만 원을 납부해야 하며 당선인과 20% 이상의 득표율을 달성한 후보자에 대한 기탁금은 선거일 10일 이내에 전액 반환하게 됩니다. 중부 4군 군민들의 의료 공백 해소가 눈앞으로 다가왔습니다. 2018년 10월 예비 타당성 조사를 시작한 지 1년 만에 소방복합치유센터 건립사업이 기획재정부 예비 타당성 조사를 통과했습니다. KDI의 조사 결과 경제성 분석값이 기준치를 넘었고 정책성과 지역균형 발전성에서도 높은 점수를 받았습니다. 한편 소방복합치유센터 설치 근거가 담긴 개정안은 지난 19일 국회 본회의를 통과했고 설계비 58억도 국회 행정안전위원회 예산 심의에 반영된 상태입니다. 음성군이 계속되는 인구 감소에 대응하고자 대책 마련에 나섰습니다. 음성군은 이달 부군수를 단장으로 음성군 인구정책 실무추진단을 구성하고 제1회 실무추진단 회의를 개최했습니다. 인구정책 실무추진단은 저출산, 고령화와 타 시군으로의 인구 유출에 발빠르게 대응하기 위해 인구정책 관련 주요 분야 담당 팀장을 중심으로 지역 맞춤형 인구정책을 발굴하고 부서 간 정보 공유 및 인구정책 협업 체계를 구축했으며 총괄 지원, 일자리, 주거, 출산 장려, 보육, 교육 등 6개 분야에 담당 팀장 18명으로 구성됐습니다.
음성군과 충북학연구소 공동으로 음성 지명의 의미와 유래를 찾기 위한 학술대회가 열렸습니다. 이번 학술대회는 지역의 특수성과 보편성을 알려주는 지명에 관심이 늘어나면서 음성군의 지명이 갖는 의미, 영역 변화 과정 재검토를 통해 음성군의 정체성을 확립하는 기회가 됐으며 충북대 장충덕 교수와 흥덕고 김순배 박사, 충북학연구소 조범희 위촉연구원 등이 발표자로 나서 음성군의 지명 유래를 체계적으로 정리, 토론, 자문하는 공론의 장이 돼 미래 음성군 발전 방향에 대한 아이디어를 얻기도 했습니다. 충북혁신도시 내에 신재생에너지 대학이 들어섭니다. 충청북도, 음성군, 청주대, 극동대, 신성 ENG가 공동 참여한 충북혁신도시 산학융합지구 컨소시엄이 산업통상자원부의 산학융합지구 공모사업에 최종 선정돼 신재생에너지 산학 캠퍼스관, 기업연구관, 기숙사 등이 신축될 예정입니다. 신재생에너지 산업단지 캠퍼스는 5,616제곱미터, 지하 1층, 지상 4층 규모로 3개 학과를 두고 인력 315명으로 운영될 예정입니다. 한편 신재생에너지 산업융합지구는 산업단지와 대학을 한 공간에 둔 채 현장 중심 교육 시스템을 도입하는 것이 핵심으로 산업 현장에서 연구개발, 인력 양성, 고용이 모두 이루어지는 형태입니다. 음성군 각계각층의 장학금 기탁이 줄을 잇고 있어 지역 인재 양성에 큰 힘이 되고 있습니다. 최근 장학금을 기탁한 기업체는 동방푸드마스타 재정환 대표와 청진종합건설 박종만 대표가 1,000만 원을, 한성환경기연 김동규 대표도 500만 원 등을 기탁했으며 홍석균 음성군 이장협의회장과 금왕읍 새마을협의회 부녀회에서도 200만 원의 장학금을 기탁해 2019년도 11월 말 기준 기탁 누계액이 1억 6천만 원이며 기본재산 총액도 174억여 원에 달했습니다. 이는 연간 기탁액 평균 1억 4천만 원에 비해 매우 높은 수치이며 2022년 기본재산 200억 목표를 하고 있는 군의 입장에서는 조기 달성이 이루어질 것으로 내다봤습니다. 음성군 지역치안협의회가 음성군청 2층 회의실에서 개최됐습니다. 이번 협의회는 군민 안전 확보를 위한 공동체 치안 활성화와 협력체제 강화를 위해 마련됐으며 특히 군민 안전 확보와 법질서 확립을 위한 예산 지원과 음성군 외국인 지원센터 건립 홍보 및 학교폭력 대책 지역협의회 활성화에 대해서도 심도 있게 논의했습니다.
음성군이 편리하고 중단 없는 민원 서비스 제공을 위해 무인 민원 발급 창구를 확대 운영합니다. 군은 올해 7월 금왕읍 청소년 문화의 집에 발급 창구를 설치한 데 이어 음성농협 하나로마트에 무인 민원 발급 전용 부스를 추가로 설치했습니다. 발급 수수료도 행정복지센터 민원 창구보다 50% 감면된 금액으로 이용 가능하며 365일 24시간 운영함으로써 주말, 공휴일, 근무시간 외에도 민원 서류 발급이 가능하게 됐습니다. 한편 음성군에는 9개 읍면에 15대의 무인 민원 발급 창구가 운영 중에 있습니다. 2019년 노인 일자리 및 사회활동 지원사업 종합평가회가 음성체육관에서 개최됐습니다. 이번 평가회는 어르신들이 활기차고 건강한 노후 생활을 보낼 수 있도록 수행하고 있는 노인 일자리 및 사회활동 지원사업 참여자 어르신들의 노고를 격려하고자 마련됐으며 건강체조를 시작으로 노인 일자리 및 사회활동 지원사업에 대한 종합평가 보고와 참여자 대표가 우수 사례를 발표하는 등 올 한 해 사업 성과를 살펴보고 앞으로의 발전 방향을 모색했습니다. 음성군이 평생교육 실천을 돕기 위한 제2회 음성군 성인문예 한마당이 원남면 반기문 평화기념관에서 개최됐습니다. 음성군 성인문예 한마당은 찾아가는 문해교실, 학력인정 문해교육, 성인 문해교육 지원사업 등으로 문해교육에 참여하고 있는 100여 명의 어르신들을 격려하고 음성군 문해교육의 성과를 확산시키고자 진행되고 있습니다. 지난해에 이어 2회를 맞이한 성인문예 한마당 행사는 시 편지 낭송 콘서트, 문예 골든벨 등으로 진행됐으며 부대 행사로 반기문 평화기념관 로비에 어르신들이 수업 시간에 직접 만든 시화도 전시됐습니다. 음성군과 법무부 법사랑위원, 충주지역연합회가 함께 추진한 셉테드 벽화 그리기 사업이 준공됐습니다. 셉테드는 범죄를 예방하기 위한 환경 조성으로 선진국형 범죄 예방 기법을 말하며 이번에 지원한 벽화 그리기 사업은 평소 어둡고 으슥한 환경적인 요인 등으로 인해 범죄 발생 위험이 높았던 금석 1, 2 일원을 담장 청소와 벽화 그리기 등 다각적인 범죄 예방 환경으로 조성해 안전성을 높였고 나아가 문화예술을 향유할 수 있는 공간으로 탈바꿈시켰습니다.
음성군 여성단체협의회 회원과 자원봉사자 70여 명이 독거 어르신을 위한 김장 나눔 행사를 벌였습니다. 여성단체협의회는 매년 지역사회 소외계층을 위해 사랑의 김장 나누기 행사를 진행해왔으며 이날 행사는 12개 여성단체 회원들과 군체육회 직원이 3,000kg의 김치를 정성껏 담가 독거 어르신 280가정에 전달했습니다. 강희진 여성단체 협의회장은 올해는 지난해에 비해 독거 어르신 가구 수가 증가해 회원들의 노고가 컸다며 그러나 기쁜 마음으로 정성껏 봉사해줘 매우 기쁘다고 말했습니다. 전통문화의 맥을 잇고 전통문화의 가치를 보존하기 위한 2019년 짚공예 노인솜씨 자랑대회가 사단법인 대한노인회 음성군지회 주관으로 열렸습니다. 이번 대회는 노인들의 공예 기술 솜씨를 선보이고 점차 잊혀가는 고유 전통공예를 계승 발전시키고자 진행됐으며 짚공예 112점과 목공예 31점, 서예 21점, 수공예 67점 등 모두 259점의 작품이 출품됐습니다. 출품작들은 지난 12일부터 음성문화원 2층에서 군민들이 감상할 수 있도록 전시됐으며 엄재봉 씨의 좌탁이 목공예 부문 대상을 수상했습니다. 음성군 신규 공직자의 바른 공직생활 적응과 실무지식 함양 및 군정 이해를 돕기 위한 직무교육이 진행됐습니다. 이번 교육은 분야별 선배 공직자들의 공직관, 군정 시책 및 직무에 대한 강의로 구성됐습니다.
공직을 77년도에 시작한
교육 첫날에는 조병옥 음성군수의 참된 공직자의 자세와 군정 발전 방향이란 주제로 군정 철학과 비전을 공유하는 자리를 마련했으며 관내 한독약품, 인삼특작부 등의 견학으로 연수생들의 군정 이해도를 높였습니다.
그때는 집에가 있다고 해도 소득수준에서 직접 경험 때문에 5급을 고등학교 수준에서 수준에서 좀 많이 가지고 찌른 교육하고 수학 기준이 이제 고등학교 발전해 나가는 성장해 나가는 과정에서.
이상으로 음성 군정 뉴스를 모두 마치겠습니다. 시청해주신 여러분 고맙습니다.